안녕하세요. 국민주택 클라우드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부동산 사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무주택자 전월세 공제 확대, 착한 임대인 보유세 감면, 불합리한 다주택 종부세 기준 변경 등이 주요 발의 내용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획재정위원회 김영진 간사는 무주택자를 보호하고 서민 중산층의 불합리한 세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 법률안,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 종합부동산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 부동산 사법을 발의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무주택자를 위한 전월세 공제 확대 방안입니다. 현재 월세 세액 공제의 기준이던 공시가 삼억 원 주택 기준을 육억 원으로 크게 상향시키고 십에서 십이 퍼센트이던 공제율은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로 상향하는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전세의 경우 소득공제 혜택이 부과되고 있는데 공제 혜택을 공제한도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으로 공제율은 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확대하는 것으로 소득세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두 번째, 착한 임대인 보유세 감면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임대차법 시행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임대차 삼 법의 임대료 오 퍼센트 상승 제한 규정에 영향을 받지 않는 신규 계약의 경우 임대료가 크게 상승할지도 모른다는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민주당은 신규 계약 시에도 상승률을 오 퍼센트로 제한하는 이른바 착한 임대인에게는 임대물건 보유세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하는 내용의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세 번째, 저가 다주택자와 고가 일 주택자의 조세 형평성 문제 개선입니다. 다주택 종부세 과세 기준액을 일 주택자와 같이 십일억 원으로 상향하여 조세 형평성을 높이는 종합부동산세법 개정안을 발의합니다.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 다주택 종부세 대상자가 사십팔 점 육만 명에서 이십사 점 구만 명으로 약 사십팔 점 팔 퍼센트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책위는 무주택자에게 주거 안정과 내 집 마련의 꿈을 드리고 일 주택자는 두텁게 보호하고 다주택 불로소득은 차단하되 불합리한 부분은 적극적으로 수정하고자 합니다. 민주당의 부동산 정책 기조 따라 발의된 이번 부동산 사법이 주택시장을 안정화하고 서민들과 중산층들의 세부담을 크게 완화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번 정책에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시행령의 위임해서 육십에서 백 퍼센트로 탄력 적용하는 현행 규정을 삭제되어 정부의 종부세 감면 장치를 없앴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주택클라우드에서 부동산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부동산 정보 일 번지 국민주택클라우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